아, 한 군데 저기 다 들어갔구나.
와, 와, 홈버프 장난 아니네. 방무가 너무 높다, 씨.
<laughs> 무릉할 때 심지어 <laughs> 필요 없는데.
와, 길드 스킬 안 쓰고 갈 뻔.
저 게이지 저거 나와 있는 동안은 마력속이 안 나오나 보네?
아, 저 거의 이거 이렇게 되면 <laughs> 방무가 거의 트루뎀이에요, 저 딜이.
오, 패스파인더 3단계 버프. 데미지 15%, 경험치 획득 160%. 여기 약간 지형 우린 링크 같은 느낌이네. 조건부 링크. 성콜한테는 또 괜찮겠는데? 이거 성콜 여기서 업하면 금방 하겠는데, 생각보다.
200제라서
아?
거기 되게 경험치 잘 오른대요.
여기 그 자기 레벨에 맞춰서 오르는 거랑 거기다가 거의 링크처럼 올라서
그러나 말렙.
그러니까 성콜로 하면 잘 오를 것 같아. 성콜 사냥할 때 여기는 뭐 자리고 뭐고 다 필요 없잖아. 그냥 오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심 있는 사람이랑 같이 와가지고 하면 되는데.
여긴 다 들어가 있나? 들어가 있나?
이거 몇 분에 한 번씩 오는 거야? 5분인가? 10분인가?
<laughs> 여왕님밖에 대답을 못하는데 여왕님은 무릉중이십니다.
야? 아, 영님한테 물어봤는데 영님이 답해줬어. 무릉 중이니까 안 물어볼게.
지조. 아, 제가 오프네요.
어,
오프라서 안 보였구나.
저런.
와, 소울 바꿨다고 여기가.
이거 그럼 놀고 있어도 되잖아. 나 만렙인데 사냥할 필요도 없는데. 씨, 놀고 있어야지. 그 플라잉 몹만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놀아야지. 아, 체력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당나가 있구나. 와, 또 나왔어.
올.
이거 뭐 그냥 밑으로 다 내려놔야겠다. 저 잡지도 않는 거. 거슬려. 아우, 아주 쾌적하구만.
뭐야?
아니, 포스 도트 때문에 엘몹 죽을라 그러는데? 죽었네? 아, 개꿀이야. 몹이 없어.
아, 기절 오바야.
이런 느낌. 뭐야, 이게? 소규모 폭풍지야. 우와, 이거 뭐야. 어, 날라다닌다. 개재밌어. 오, 오. 놀이기구 타는 기분인데? 아, 이 개꿀잼이잖아.
<laughs>
와, 팟컷 쿨.
아, 아마 회사를 10월 초부터 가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드는데, 아마도.
10월 초요? 딱 시원해질 때입니다.
와, 뭐야, 케인 인기 왜 이렇게 많아? 우리 거 팔렸는데 또 찾네.
근데 <laughs> 그 가격 대면 좀 잘 팔린 것 같은데.
아, 되게 잘 팔려. <laughs> 아, 맞아. 그치.
와, 미쳤다. 불스로 45층 한 방에 끝냈어요.
어, 더스트인가 그거는 언제 바뀌는 거야? 형님, 끝났나? 안 끝났나?
아직 얼마 안 되셨을걸요?
이게 몹을 계속 잡아야 바뀌는 건가? 잡아준다, 내가. 아, 잡았더니 잔뜩 나왔어. 까마귀 같이 생긴 거.
막강한 적이 등장한대. 어두운 기운과 함께. 이건가? 이건가 보다. 아닌가? 어? 뭐야? 엘보인데? 엘보 실화? 야, 내가 다 잡아줄게, 이것들아.
불스 쓰는 도중에 용사의 의지 안 써지겠죠?
아마도?
이게 M자에서 시작하는 거죠? 2패가.
어?
M.
M자 조금 넘어서?
네. 갑니다.
아, 이거를 여러 명이 한꺼번에 해서 채워줘야 되는 거라서 사람이 많이 필요하구나.
제발. 너무 가나? 와.
넘어갔다. 아하, 소리가. 아, 여기 채워줘야 되는데, 뭔가. 아, 시간이. 에헤이. 아, 누가 저기다가 네 개를 집어넣었어. 두 개 있는 거 남겨놓고. 아, 이 다섯 개를 집어넣네. 멍청이가. <laughs> 저 이쪽에다 하나를 집어넣었어야지.
개빨리 넘어갔다.
아, 사람이 너무 없다. 이거 다른 방으로 가도 되나? 시간? 되는구나. 사람 많은 데로 가야지. 그레이 더스트 이거는 몹이 이걸로 바뀌는 거 아닌가? 왜 아닌가?
그거 엄청 오래 걸린대요. 그래서 그거 바뀌었다는 그거 나오면 바로 가야 된대요.
아, 진짜? 어. 아, 그 채널로 가야 된다고?
네.
하, 이게 누구십니까?
요,
네, 또 안 들리고.
안 들리십니까?
들린다. 들립니다, 근이용님.
Hi. 아까 통화 오자마자 끄는 이유가 뭐냐? 갑자기 친구들 사이에서 뭔가 이상한 분위기 조성돼가지고,
뭔 소리야.
뭐가?
그러니까 약간 좀 싸우는 분위기가 나가지고, 톡방에서. 그래서 뭔 일인가 해가지고,
이상한 분위기라서 놀랬잖아, 그날.
그래서 톡방,
형님이 또, 아, 그런 건 줄 알아.
그래서 그걸 다 해결하고 왔습니다.
어, 뭐야.
내일이 마지막 시험이다. 아, 맞다. 기차 예매해야지.
안 했어?
뭐?
아까 했다며.
했다며.
아침에.
응. 11시 반 거 했다며.
이걸, 이걸 사쿠라가?
그거 <laughs> 한다고 해놓고 이제 카톡 그거 뜬건지 또 못 봤어요.
미쳤네.
아, 근데 자리 있네요.
뭐야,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뭐야.
내가 뭘 들은 거야?
내가 뭘 들은 거지? 저 뚝배기를 한번 깨야 정신 차릴 것 같은데, 아무리 해도.
인정.
나,
어? 아니네? 예매됐네?
원래,
아니, 했다 그랬잖아, 니가. <laughs> 아, 뭐야, 여기 늑대도 나오네?
응? 언제 했지?
너 아침 했다 그랬다니까, 나한테? 그 톡방에다가? 11시 반 차로 예매했다고?
저 뭐냐? 아,
정신 차려, 그나. 아, 이거 바뀌었다고 뜨는 게 몇 채널에 바뀌었는지 그것까지 뜨나 보네.
1시 17.
기모 마이크 바꿨다며.
그는 말이 없었다.
빡쳐 하는 중인가?
그냥 널널하게 12시 4분 거 예매해야 되나? 아, 이러면 또 애매한데, 시간이. 근데 이거 예약 대기는 뭐예요?
예약 대기가 뭐냐고? 자리가 없으니까 네가 그거 해놓으면은 그거 자리 나면 너한테 우선으로 배정해주는.
와, 49층 13분.
그가 왔다.
50층 깨겠는데, 50층 한 3분의 1 남았는데요.
3분의 1은 많이 남았는데?
아, 근데 불스가 돌았어요. 불스 못 쓰고 나왔어요.
아, 왜 아니에요. 50층은 거기부터야.
아, 근데 이게 몰아놓고 쓸 수가 있어서.
아니, 50층 거기 그 피부터 왔다 갔다 한다니까.
아, 근데 13분 8초면 저 완전 그때보다 더,
어, 차이 엄청 많이 나네. 뭐야?
저 거의 전성기 때가 49층 12분 59초였거든요.
그때랑 비슷하네.
아, 이 정도면 만족한다. 이제 얼장 바꾸면 50층 깨겠다. 몇 층 가셨어요?
음.